누구야? 소원아하마 <laughs> 키즈룸을 갈건데요 저 동생이 생일이어서 갈거예요서진이 너디 가요? 아.. 치.. 치나카페 유즈카페 키즈 아니고 키즈룸이에요 키즈룸? 와우 어메이징 어메이징 유진아 <laughs> 너무 좋다 어? 들어가 봐요 우와 엄마 이거 봐 여기 부엌 풍 와! <목소리> 서준이는 뭐해요 비행기. 비행기 있어요? 네. 와! 여기 어디예요? 여기 호텔이에요. 호텔 아닌데요? 여기 키즈 카페인데요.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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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, 저기 가서 가볼게요. 슛! 와! 안녕! 안녕. <목소리> 서준이는 여기에만 있어요? 미끄럼틀은 안 타요? 음. 타고 싶어? 어. 일로와. 탑. 시. 작 됐어? 이야, 우와. 잘 탄다. 이중 너무 잘 가졌다. <목소리> 우와. 다 먹, 밥 먹고 정리해도 돼. 슈우우슈우우 yeah. <laughs> 너무 아파! 슈우우우우우슈우우우 무서워! 어이? 네기 여기 어, 이건 뭐예요? 이거 바지요. 닌자인가요, 닌자? <laughs> 네. 오 여기 이것도 있어요 나쓸거예요 나는 민자 신준형 봐봐 <웃음> 누구야 누구야 민자고 <laughs> 출동 오. 탈 퇴할 거예요. 게요 와, 재밌다. <laughs> 어? 음? 아, 유진님보 서준 이생일이야 서준아 오. 이거 하리보 케이크야. 세 생일 축하해. 허준아 할머니가 선물이 있다는데. 우와 우와 와. 허준아 허준아 이거 할머니가 선물이야. 와. 와 아, 좋겠다. 엄청 크다. 허준아 뭐라고 해야 돼? 고마워요. <laughs> <laughs> 하리보 케이크는 할머니. 안에 뭐가 있나? 이거 먼저 먹어볼까? 음. <laughs> <laughs> 짜자자자. 안에 뭐가 있나요? <laughs> 나도 보고 싶어. 야. 맛있어요? 네. 꼭꼭 숨어라. 머리카락 보인다. 여깄나? 여깄나? 여깄다. 서준아. 서준이 어디 갔지? 여깄네. 여깄어. 찾았다. <놀> 네. 키즈는 잘놀았어구독과 좋아요 눌러 주세요. 안녕. 거 봐봐. 짤리. 반응이 없어서 이천재겠어 젤리가 뭐. <laughs> 어때? 와! 와, 와지 <laughs>